대구를 대표하는 10가지 음식으로 지정된 대구10미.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구에이런일이가 20대를 대상으로 대구 10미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해보았는데요. 먼저 대구 10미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의 질문에 20대 반 이상이 대구 10미를 잘 알지 못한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대구 사람도 잘 모르는 대구 대표 음식 10개, 도대체 뭘까요? 전통과 맛을 기준으로 대구를 대표하는 10가지 음식을 지정한 대구시. 과연 그 음식들은 어떤 것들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끈하고 얼큰한 대구만의 맛을 대변하는 대구 육개장. 소의 네 번째 위를 숯불에 구워 특제 된장 소스와 함께 먹는 쫀득한 막창구이. 소의 허벅지살을 뭉텅뭉텅 썰어내 양념 소스와 먹는 뭉티기. 간장으로만 맛을 내는 갈비찜과 달리 대구 스타일로 맵고 화끈한 맛이 특징인 동인동 찜갈비. 살아있는 메기를 얼큰하게 끓여낸 대구발 신개념 매운탕인 논메기 매운탕. 경상도 칼국수라는 별칭으로 멸치국수로 구수하게 끓여낸 시원한 누룽국수. 아삭한 콩나물과 부드러운 복어살의 매콤한 조합 복어불고기. 오징어, 소라, 농고 등을 데쳐놓고 생아나고를 매콤새콤한 소스로 무친 무침회. 1970년도에 개발된 동성로의 대표 대구식 볶음우동인 야끼우동. 얇은 만두피에 당면을 넣고 간장을 솔솔 뿌려 먹기도 하지만 떡볶이와 먹으면 더 맛있는 고소한 납작만두. 대구 10미를 알아보았는데요. 우리에게 생소한 음식들도 있죠? 그래서 설문조사의 다음 질문은 가장 궁금하고 먹어보고 싶은 대구 10미는 무엇인가였는데요. 그 결과 1위는 바로 두구두구두구 뭉티기였습니다. 대구 10미 중 하나인 뭉티기는 1950년대 후반 소의 허벅지살을 엄지손가락 크기로 뭉텅뭉텅 썰어낸다고 해서 이름 붙여졌는데요. 고기에 따로 양념을 하지 않아도 고기 자체 풍미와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참기름, 마늘, 굵은 고춧가루를 섞은 양념에 담가 먹는 방식은 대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뭉티기 정말로 이런 맛이 날까요? 그래서 저희 대구에이런일이 팀이 여러분에게 맛을 알려드리기 위해 직접 맛따라 멋따라 여행을 떠나보았습니다.
이게 뭉티기가 고기가 엄청 신선하고 쫄깃쫄깃해서 접시를 뒤집어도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하네. 근데 제가 뭉티기를 살면서 처음 먹어봐가지고 약간 육회는 그냥 먹어봤는데 뭉티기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긴장된다 근데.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뭐지? 근데 이거 어때요? 와, 일단 이 소스 때문에 엄청 고소하고 식감도 육회보다 훨씬 쫄깃쫄깃해서 별로 이렇게 막 생고기 냄새 이런 것도 안 나고. 이거 약간 내 스타일이다.
보세요.
아, 근데 맛있어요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김을 이렇게 여기다가 놔가지고 양념장이 나야 김이 양념을 빨아먹거든요.
아, 여기다가? 아, 맛있다. 먼저 김을 이렇게 양념장에 얹고, 그 다음 고기 하나 얹고, 그 다음 명이나물 얹고, 이렇게 감싸서 뭉티기 이거 대구 10미 될 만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네요. 마지막 한 점. 이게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지만 꼭 한번 먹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짠! 잘 먹었습니다.